참 또 이 자리에 또 앉으셨네. 난 그냥 이 노래만 들으면은 그냥 눈물이 납니다. 108배 번뇌 눈물. 아, 이 노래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108배 열심히 하고 다니는 김대영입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108배 하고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좋아요. 근데 이래서 부르는 노래인데요. 보고 싶어 어떡하라고. 아, 이 노래도 사연이 있는 노래입니다. 먼저 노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예, 보고 싶어 어떡하라고. 야,
왜 떠나야 했나요? 나 보고 싶어 어떡하라고. 우리 사랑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당신을 생각만 해도 눈물이 흘러내려요. 그리운 순간마다 당신 모습 찾아오는데 왜 떠나야 했나요? 나 보고파서 어떡하라고, 보고파서 어떡하라고. 당신을 생각만 해도 눈물이 흘러내려요. 그리운 순간마다 당신 모습 젖었는데 왜 떠나야 했나요? 나 보고파서 어떡하라고, 보고파서 어떡하라고, 보고파서 어떡하라고.
좋아, 좋아, 좋아. 네. 예, 보고 싶어 어떡하라고. 참 마지막 그 가사가 예, 제일 와서 그냥 다 써요.
네.
보고 싶어.
그 굉장히 그 아까 저 108번의 그 노래도 있지만 이 노래도 또 그 어느 시인 말을 들어보니까 가장 슬픈 말은 보고 싶다는 말이랍니다.
예. 또 그렇고 한이 맺혀서. 그렇죠.
그 원중팔고라고 해가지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못 만나는 고통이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인데 정말 보고 싶은 사람을 못 만나는 것처럼 큰 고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보고 싶어 어떡하나. 그래요. 아, 좋은 말씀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좋아. 예. 자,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에서 제일 연세가 지긋하신 분이 나오셨습니다. 예, 항상 이 친구를 볼 때마다는 아, 내가 각성을 한번 해야 되겠구나. 저렇게 젊었을 때 노래를 시작했었으면은 어떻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예. 자, 선생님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을이 왕이 되는 을왕리의 추억을 부르고 있는 가수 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네요. 뭐 조금 더 간단한 거 없을까요?
아, 선생님 오늘 제가 넌센스 퀴즈를 하나 준비해왔는데, 네네.
오, 새롭게.
한번 그 퀴즈를 한번 선생님께 내봐도 될까요?
예. 우리가 다 좀 알아맞혀보죠. 네.
네네네. 그러면은 그 다리미가 가장 싫어하는 차가 뭔지 아십니까?
네. 아이, 장난하나 나이 먹은 사람이면 나 어린 사람한테 아이 그걸 누가 몰라 이 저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아, 얘기하시라고요. 나는 알아도 이야기를 안 합니다. 네.
네. 뭐 구기자차라고 그러는데
어우, 맞네.
어,
구겨진 걸 펴는 게 다리미, 그렇죠.
구겨진 거.
네네.
그럼 다리미가 제일 그럼 싫어하는 치마는 무슨 치마인 줄 아시죠?
잘 모르겠습니다.
아, 물어볼 건 넌센스니까.
이거 주름 치마.
<laughs>
만들다.
<laughs> 좋아요. 아, 역시 좀 키도 크시고 머리가 좀 저보다는 조금 큽니다.
그 넌센스가 뭔 얘기인지 알죠?
네네네.
넌센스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렇지. 아,
그럼 저도 하나 할게요.
맞아, 맞아. 박수 한번 보내줘. 좋아. 아, 예.
여기 저
자, 니나노 차차차 이제 유랑극단 우리 우진우 씨 노래 참 이 노래 또 이 어려운 노래를 이렇게 오직 하나뿐인 그대. 아, 나이가 조금 연세 드신 분이 그렇게
오,
네.
그런 노래 해도 됩니까?
네, 연세가 들었는데 저기 만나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아, 그래.
아, 이 노래 뭐
한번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니, 예.
네.
지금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생겼어요.
오, 오, 축하드려요.
와, 니나노 오고 생겼네.
네, 감사합니다.
니나노 오고 생겼어. 어머 세상에. 그래.
부모님도 몰라.
예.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생긴 저기 여기 주인장보다는 오늘 소개를 좀 이렇게 더 젠틀맨처럼 잘생기셨잖아.
네. 네네.
저 현당 씨가 오늘 저 친구가 생겼다니까 같이 저기 뒤에 가셔서 어깨를 딱 잡고 우리 이제 대들바가 노래합니다.
네.
연세가 제일 많으신 분이 오직 하나 아니 하재 해줘.
아이, 그냥.
글쎄 오늘은 한번 해줘. 알았어 한번 해줘. 올려가 올려가. 뒤에 가서 옳지. 뒤에 가서 딱 투샷으로 투샷으로.
자, 니나노 차차차의 아주 연세가 지긋하신 우진우 씨가 부릅니다.
자,
<laughs> 오직 하나뿐인 그대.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아이야. 하야.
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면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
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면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 오직 하나뿐인 그대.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좋아요. 자, 우리 저 곽보성 씨야 뭐 바둑판 인생으로 열심히 알 까야지 뭐.
네. 그러니까요.
예, 그죠?
네, 맞습니다.
자, 아다리 받아. 아다리는 이게 또 하면 안 되는 건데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바둑에서 흔히 쓰이는 얘기니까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 그 우리가 일본말을 안 쓰려면 아다리를 일본말이잖아요.
그 일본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한국의 바둑의 알로 얘기한다면 뭐라 그럴까요?
이게 단수.
어쩌?
또 장기 같은 데는 외통이라고 그러지. 외통.
오. 그래, 박수, 박수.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알마. 아이고, 알까기 잘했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바둑판 인생 곽보성이가 갑니다. 아야.
인생이란 바둑판 위에 그려진 줄 따라 집을 짓고 살아가는 바둑판 인생, 둘이서 마주보고 밀고 당기며 힘든 세상 살아가는 인생 같더라. 19줄 동서남북 바둑판 따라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네 인생, 어쩌다가 아차하면 삶이 바뀌듯 아슬아슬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 바둑판 같은 인생이여라. 인생이란 바둑판 위에 그려진 줄 따라 집을 짓고 살아가는 바둑판 인생, 둘이서 마주보고 밀고 당기며 힘든 세상 살아가는 인생 같더라. 19줄 동서남북 바둑판 따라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네 인생, 어쩌다가 아차하면 삶이 바뀌듯 아슬아슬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 바둑판 같은 인생이여라. 19줄 동서남북 바둑판 따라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네 인생, 어쩌다가 아차하면 삶이 바뀌듯 아슬아슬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 바둑판 같은 인생이여라. 바둑판 같은 인생이여라.
아, 아다리 잡았네. 예. 잡았어, 잡았어. 됐어요. 아, 좋아요. 예. 점점 이 바둑알이 그냥 사는 것 같아. 살아나는 것 같아.
그래서 바둑은 집이 많아야 이기잖아요.
예. 그럼요.
우리는 그냥 우리네 인생은 바둑판 같다고 하지만 집 많지 않아도 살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제가요, 그 우리 유진표 선배님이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 바둑 판이 19줄인 줄 몰랐대요.
<laughs> 그래요. 참.
그런데 그 이 노래 듣고 19줄인 줄 알았답니다.
바둑판이,
큰 걸 알았네.
네네. 네.
야, 큰 거.
<laughs> 19줄.
네, 그래요. 아, 정말 아주 시원스럽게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시원스러운 노래가 또 있어요. 영원한 사랑. 영원히 사랑하는 게 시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요. 자, 박주현이가 부릅니다. 영원한 사랑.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목숨 다 바쳐서 당신 사랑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영원히 당신의 불행부터 당신의 행복까지 모두 사랑해요. 험난한 세상살이 우리를 갈라놔도 우리의 사랑만은 영원한 것. 불같은 마음으로 서로는 사랑해요. 우리의 행복만은 영원한 것. 당신의 모든 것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험난한 세상살이 우리를 갈라놔도 우리의 사랑만은 영원한 것. 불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해요. 우리의 행복만은 영원한 것. 당신의 모든 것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당신의 모든 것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영원토록 사랑해요.
야, 좋아요. 네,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아주 그 허스키시한 목소리로 잘 들었습니다.